너무나 예쁜 토끼들이 지금 이곳에서 모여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자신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 중인 것 같은데요. 그래도 토끼는 제가 이렇게 다가가도 도망가지 않습니다. 아주 유순하고 또 마음이 착한 그런 토끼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토끼들은 소리를 거의 내지 않기 때문에 속마음이 어떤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토끼를 키울 때는 늘 예의주시하고 어디가 아픈지 몸이 안 좋은지 잘 살펴야 되는데요. 그런 모습에 있어서 토끼는 조금 안 됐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예전에 집에서 토끼 중에 아주 작은 사이즈인 미니 드워프 토끼를 키운 적이 있는데요. 정말 너무나 귀여웠고 세상에서 이렇게 예쁜 동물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지금은 함께하고 있진 않은데요. 그래서 토끼 생각이 나면 이렇게 토끼 농장에 와서 이 녀석들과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. 이 친구들은 정말 세상에 법이 없어도 살 정도로 착한데요. 그러나 밥은 꼭 있어야 합니다. 지금 두 다리를 쭉 펴고 배를 땅에 대고 세상에서 가장 편한 자세로 누워 있는데요. 토끼들은 이런 모습이 참 귀엽고 귀가 또 바짝 올라가 있는 모습도 사랑스럽습니다. 이 녀석은 또 저보고 뭔가 맛있는 걸 달라고 하는데요. 이곳에서 아무거나 이 친구들에게 먹을 걸 주면 안 됩니다. 이곳은 토끼 농장인데요. 토끼들 뿐만이 아니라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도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늘 이렇게 토끼들이 있는 곳에 자주 와서 시간을 함께 보내는데요. 예전에 키웠던 토끼 생각도 나고 참 즐거운 시간을 이 친구들이 저에게 전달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밖에 날이 굉장히 추운데요. 우리 토끼들은 실내에서 지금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입니다. 토끼들은 두꺼운 모피코트를 입고 있죠. 그 점이 저는 언제나 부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